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이십칠 과 필라테스 레슨 등록하러 왔는데요. 자, 이제 우리가 그 학원 같은 데서 수업을 신청하려고 갔을 때 벌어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첫 번째 단어 스텝 투, 필라테스예요. 필라테스, 우리 기구 가지고 하는 운동이죠. I wanna learn Pilates. 저는요, 필라테스를 배우고 싶어요. want는 원하다, 뒤에 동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취합니다. Pilates is not for me. 필라테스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야. 그쵸? 그대로 해석하면. 그래서 필라테스는 나랑 맞지가 않아. Before, 뭐뭐 전에. 어, I have seen this movie before. 나는 전에 이 영화를 본 적이 없어. 음, 아, 나는 전에 이 영화를 봤어. 죄송해요. 어, have seen이 나왔네요. Have 플러스 과거 분사. 뭘까요? 시제. 현재 완료. 그럼 현재 완료를 왜 쓸까요? 해석은 거의 과거형과 똑같은데, 그쵸? 과거의 시점부터 현재까지를 보고 싶어서. Have you learned Chinese before? 너는 전에 중국어를 배운 적이 있니? 자, 여기 Chinese 볼게요. Chinese는 명사로 쓰면 중국어, 중국인. 형용사로 쓰면 중국의. 그런데 이게 형용사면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죠. 근데 여기 보면 before라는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음, 아, 부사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그쵸. 명사가 맞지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 wanna learn Pilates. Pilates is not for me. I have seen this movie before. Have you learned Chinese before?
Want가 T인데 to가 다시 T니까요. 앞에 T를 안 할 거예요. 첫 번째 T를. 그래서 want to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 사운드 앞에 N 사운드, S 사운드 앞이 모음, T 사운드 뒤가 다시 모음이면요. 위치상 묵음이 아니고 N이 강하고 T가 약합니다. 그럼 두 개의 T를 안 할 거고요. 이 to는 무슨 to예요? to부정사의 to죠. to부정사의 to는 문장 성분상 강세를 못 받습니다. 그러면 모음이 약화되면 뭐가 될까요? 어가 되지요. 그럼 두 개의 T를 안 하고 N이 넘어오니까 wanna. 음, 자, 마지막 문장 볼게요. have 다음에 you니까 have you 해주시면 되고요. learn은 규칙 변화하니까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 뒤에가 어, 씨에이치에서 자음으로 시작하니까 더더욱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어, 여러분, 근데 have는요, 일반 동사잖아요. 일반 동사가 어떻게 본인 스스로가 의문문을 만들 수 있을까요? 마지막 문장 보면 의문문인데 have로 시작했잖아요. 조동사 do도 안 쓰고. 왜 그럴까요? 여기서 have는 가지다의 소유의 의미의 일반 동사가 아니라 조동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 왜? 현재 완료 만들잖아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의문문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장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올려주셔야 되겠죠. Well이에요. Well은 우리가 보통 부사 잘로 알고 계시는데요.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런 생활영어에서는 잘로 쓰이는 경우보다는 문장 맨 앞에 위치해서 저기, 글쎄, 어, 뭐 이렇게 해서 말을 좀 끌어줘야 될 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시간을 벌어야 되거나 아니면 저 사람 앞에서 내가 이야기를 단도직입적으로 꺼낼 수가 없을 경우, 시간을 좀 끌어야 될 경우 쓰는 거죠. Well, I think so. 어, 저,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Well, that's not my fault. Fault 하면 뭐예요, 이게? 그쵸? 실수, 단점, 잘못. 어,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에요. Problem 문제죠. Is that a problem? 저게 문제입니까? Annie has a big problem. Annie는 큰 문제를 가지고 있어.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ell, I think so. Well, it's not my fault. Is that a problem? Annie has a big problem. 음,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자, 엔케이에스네요. 자음이 세 개 겹치니까 두 번째 K 발음은 안 해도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러분, K는 약한 철자고요. S는 강한 철자예요. 그래서 K 발음 안 할 거고요. 자, 두 번째 문장에서 어, 티에스엔 이렇게 자음이 세 개 겹치니까 두 번째 S 안 해도 되지요. 이 this가 뭐예요? There is의 줄임말이잖아요. 그래서 줄임말에 S는 생략하지 않죠. 그 다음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츠 발음하지 않습니다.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세요. That's, that's not 이렇게 되겠죠. 음, that 다음에 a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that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문장 has 다음에 a니까 has 해주시면 돼요. 스텝 일 보도록 할게요. I'm here to sign up for a Pilates lesson. 자, sign up 하게 되면 등록하다, 가입하다. 자, 레슨이 나왔네요. 여러분, 레슨이 수업이잖아요. 그쵸? 이제 뒤에 또 나올 건데 클래스라는 것도 수업이에요. 그쵸? 그럼 클래스와 레슨의 차이는 뭘까요? 클래스는 공교육, 정규 수업이라는 의미가 있다면 레슨은 사교육이에요. 그래서 우리 대표적으로 알고 계시는 거 뭐 있으세요? 피아노 레슨이라고 하잖아요. 피아노 클래스라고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학원에서 배우나 봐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필라테스 수업을 등록하러 왔어요. Have you learned Pilates before? 전에 필라테스를 배우셨나요? Wow, this is my first time. 이번이 처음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서 first는 뭐예요? 첫 번째의라는 서수가 맞아요. 서수는, 즉 숫자는 형용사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time이 나오죠. 그런데 이 first가 서수가 아니고요. 수, 수사가 아니고요. 부사로 써요. 그러면 우선, 먼저고요. 이럴 때는 문장 맨 끝이나 문장 맨 앞에 위치해요. 왜 그러냐면 부사는 보통 맨 끝에 위치하잖아요. 그거는 이해를 하시는데 이 부사가 왜 문장 맨 앞에 빠지느냐고 얘기하시는데 전체 문장 전체를 꾸며주죠. 그렇게 되면 맨 앞으로 빠집니다. 음, 종종 그렇게 맨 앞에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No problem. 문제가 안 된다는 얘기니까 어, 괜찮습니다. Follow me this way. 이쪽으로 저를 따라오세요. 자, follow는요, 물리적으로 따라가는 거라는 의미도 있지만 어떤 것들을 이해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 그 페이스북 같은데 follow라고 하잖아요. 따라오는 사람, 즉 추종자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 follow에다가 er 붙이는 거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here to sign up for a Pilates lesson. Have you learned Pilates before? Well, this is my first time. No problem. Follow me this way. Sign 다음에 up이니까 연음하셔서 sign up. For 다음에 on인데 원래 for는 단독으로 발음을 하면 R 사운드가 정확하게 발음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오면 연음되면서 삽니다. For. 그래서 I'm here to sign up for a Pilates lesson. 음, 세 번째, this 다음에 is니까 this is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여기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나요? 있지요. 뭘까요? sign에서 G가 묵음입니다. 근데 이렇게 어, 활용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는 단어 뭐 있으세요? 그치. 여기다가 앞에 디이만 붙이면 디자인, 설계라는 단어잖아요. 근데 아이지엔으로 끝났을 때 G 사운드가 묵음인 거고요. 요렇게 쓰여져 있는 거는 중에 designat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designate. 어, 뭐냐면 음, 지정된 이라는 형용사예요. D E S I G A G N A T E D예요. 어, 거기에서는 G가 묵음이 아니에요. 지엔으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레슨에서 O가 묵음이에요. 단어의 끝이 에스에스오엔으로 끝나거나 에스오엔으로 끝났을 경우에는 O 사운드가 묵음입니다. 이렇게 활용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는 거 뭐 있으십니까? Reason, 이유라는 R E A S O N, 거기서 O가 묵음입니다. 음, have 다음에 you니까 have you 해주시면 되고요. First가 에스티고 time이 T니까 에스티티니까 두 번째 생략 first tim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step three. Sign up for 명사. 명사하러 명사를 등록합니다.
I signed up for his class. 나는 그의 수업을 어, 등록했어요. Let's sign, sign up for the lesson together. Let's가 나왔네요. Let's가 뭐예요? Let us의 줄임말이고요. 한국말로는 뭐뭐 하자고요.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요. 그러니까 함께 수업을 등록하자. Have you P P? 피피는 past participle의 약자입니다. participle은요, 영어에서 현재, 과거, 분사, 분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ast가 붙었기 때문에 이건 과거 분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have 플러스 you 플러스 과거 분사하면 이게 뭘까요? 현재 완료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have you learned Spanish? Spanish 하면은 스페인어죠. 물론 스페인 사람도 돼요. 음, 그 다음에 스페인의라는 형용사도 되고요. 너는 스페인어를 배웠니? 배운 적 있니? 음, have you driven a sport car before? 자, driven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driven이 뭐예요? drive의 과거 분사. 음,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 signed up for his class. Let's just, let's sign up for the lesson together. Have you learned Spanish? Have you driven a sport car before? 어, 여러분, 음, 여기서 보시면은요, 제가 아까 뒤에는 클래스가 나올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클래스 나왔어요. 아마 이거는 정규 수업이고, 그 다음에 뭐 공적인 수업이 되는 거죠. 공교육이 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 아, sign은 규칙 변화합니다. 그래서 ed 붙이는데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지만 또 쓰여져 있는 건 다 하시겠다 분 계시죠? 뒤에가 up이라는 모음이니까 넘기시는 방법도 있어요. Signed up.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 티에스에스. 어, S가 두 번이나 나오니까 첫 번째 S는 안 해도 되죠. 즉 두 번째 철자인 S는 안 해도 되죠. 아니죠. 축약형의 S는 생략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음, 마지막 문장에서 driven 다음에 a니까 driven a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Sport 그 다음에 Spanish 다 이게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P니까요. Spanish 쌍자음, sport 해서 쌍자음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나요? <laughs> 그렇죠. Sign의 G, lesson의 O, 이건 앞에서도 나왔던 거고, 자, driven에서 E가 발음이 안 돼요. 요즘 제가 여러분들이랑 집중적으로 보는 게 단어의 앞이 아니고 가운데나 끝에 E, L, E, M, E, N일 때 이 사운드가 묵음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 보고 있죠. This is my 서수 time. 이번이 나의 몇 번째예요. This is my second time. 이번이 저의 첫 번, 두 번째예요. 자, second 여기서는 서수로 당연히 서수니까 두 번째의란 뜻으로 쓰였는데 second이 명사로도 쓰여요. 초라는 뜻이죠. 어, this is her first time. 이번이 그녀의 처음이야. This way, 이쪽이죠. Come this way, 이쪽으로 와. Move this way, 저쪽으로 가. 아, 어, 아유 죄송해요. 이쪽으로 이동해, 움직여, 뭐 이런 뜻이죠. 음, 여러분 첫 번, 어, 세 번째 문장과 네 번째 문장은 문장의 종류가 명령문이에요. 어떻게 하셨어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음, 이인칭 주어가 없죠? 그래서 이런 걸 정중하게 하려면 뭘 붙이세요? Please를 붙이는데 please를 어디다 붙여요? 앞으로 붙이셔도 되고 뒤로 붙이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move가 이동하다, 움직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 음, 집에서 집으로 움직이는 게 뭐예요? 이동하는 게? 그쵸. 이사하다. 자, 그 다음에 나라에서 나라를 이동하는 거 뭐라고 해요? 그쵸. 이민 가다 라고 얘기하죠. 그때도 move 동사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어, 지하철에서 버스, 버스로 지하철, 우리 환승하다라고 하죠. 그것도 움직이는 거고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도 move 동사 쓰시면 돼요. 어, 근데 이거 수업 중에 얘기 나왔던 건데 우리가 이민 가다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그쵸?
Immigrate라는 단어가 따로 있죠. 네, 이게 이민 가다예요. 근데 immigrate 같이 어려운 단어 쓰시지 않고 이렇게 move를 써서 이사하다, 이민 가다, 환승하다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This is my second time. This is her first time. Come this way. Move this way. 음, second이 and인데 time이 t니까 두 번째 안 할게요. Second time. 자, step four. Number one. 나는 그녀의 수업을 등록했어. 이거 수, 한국말 자체가 시제가 뭐예요? 과거형이죠? 그러면 과거로 해줘야 되겠네요. 누가 했을까? 내가 한 거고 등록하다는 sign인데 등록했으니까 signed up 해주시면 되고 어떤 어떤 수업을 for 그녀의 수업을 her class. Number two. 너 우리 형 본 적 있니? 이거 현재 완료예요. 시제가. Have 너니까 you. 자, 보다의 과거 분사형이 뭐예요? seen이죠. 누구를? My brother. 근데 이게 원래 형 하면 하나가 더 들어가야 돼요. Older. 아, 우리 elder 얘기하시는 경우 있는데 elder는 어떠한 집단에서 어떠한 음, 무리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더 나이가 많은, 이렇게 뭐 순서 이렇게 서열이라고 하죠. 그런 거 할 때 얘기하는 거고 보통 나이가 더 먹은이라고 한다면 older 쓰시면 됩니다. Number three, 이번이 저의 세 번째예요. This is my third time 해주시면 되겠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 signed up for her class. Have you seen my brother? This is my third time. 음흠. 자, 음, 여기는 뭐 특별히 보셔야 될 거 없고 number four, 이쪽으로 달려. 자, 이거 문장 자체가 뭐예요? 명령문이에요. 그럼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야 되니까 달리다의 run을 쓰시고 이쪽이니까 this way인데, 자, 우리 이제 run 동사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달리다란 뜻이 있어요. 여러분 알고 계시는. 두 번째는 흐르다란 뜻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콧물이라고 얘기하죠. 어, 콧물이 영어로 뭐예요? 그쵸. Runny nose라고 하잖아요. 세 번째는 경영하다.
manage의 뜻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혜화동 같은데 소극장 가시게 되면 open ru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거기서 오픈은 네, 다 열다라는 동사가 아니라 열린. 그 다음에 거기서 run은 달리다 아니고 흐르다 아니고 경영하다. 그러니까 공연하다겠죠. 거기서는 열린 채로 공연을 한다는 얘기를 해서 이게 무슨 얘기냐. 날짜를 박지 않고 손님이 들어오실 때까지, 관객이 들어오실 때까지 어, 뭐, 그 공연을 하겠다는 거죠. 열린 채 공연을 하겠다. 그럼 네 번째, 선거에 입, 입후보하다, 입후보하다. 어, 이게 우리 러닝메이, 러닝메이트라고 얘기하죠. 그거예요. 나랑 같은 당에서 어, 나온 그 예비 후보, 즉 선거 후보들. 어, 근데 나랑 같이 어, 하는 동지다라는 의미에서 mate를 쓰는 거죠. 이때는 선거에 입후보하다예요. 자, 이렇게 해서 run은 뜻이 네 개나 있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Run this way. 자, 그 다음 오늘 today's quiz는요. Sign up의 뜻을 써주시는 거예요. 자, 답은 몇 개? 한 개. 자, today's tip은요. Zip your lips예요. 여러분, zip 들어보셨다. 아, zip code에서 우편번호? 그거 아니고. 여기서는 zip이 명사가 아니죠. 뭘까요? 얘가 원래 명사로 쓰이면 지퍼라는 뜻이 있고요. 동사로 쓰이면 지퍼를 잠그다라는 뜻이 있어요. 채우다. 자, lip하면 입술이죠. 어? 선생님, 입술에 왜 S를 붙여요? 여러분, 거울 놓고 잘 보세요. 윗입술, 아랫입술로 나눠져 있어요. 입술이 통으로 돼 있으면요, 여러분 식사 못 하세요. 자, 그래서 꼭 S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면 너의 입술을 잠궈라 라는 얘기죠. 뭘까요? 조용히 해. 이것도 뭐예요? 명령문이잖아요. 조용히 하세요. 근데 이 말 자체에는 조용히 하세요는 zip your lips를 안 써요. 정중하게 할 때는 쓰지 않는다고요. 이 문장 자체가 캐주얼한 표현이기 때문에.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Zip your lips. Zip 다음에 your니까 zip your 해주시면 되겠죠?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수업 듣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일주일 후에 뵐게요. See you next time!